정상범은 기대 안 하고 나 에르난데스는 진짜 5칸 떠야 되거든 무조건. 제발 제발 제발! 아! 가자! 아, <laughs> 이게 5칸이 뜨네. 그게 맞지.
초구 보겠습니다.
아, <laughs> 공이 외야로 안 가요.
때려냅니다.
가자! 2루 주고 1루까지.
쑥 잡히고
까비.
잡아당긴 타구
아, <laughs>
넌 못 지나간다.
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 2구 찍었습니다.
아, 좋다. 엘리 너무 좋아요.
보겠습니다.
아이. 아, <laughs> 엘리 원투.
초구입니다. 초구 멈추지 않은 1루입니다.
그렇지.
계속
병살 되거든요 이거.
보니까 타이밍을 전혀 못 맞췄습니다.
그렇지.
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투구로 이겨내보자.
스트라이크입니다.
아, <laughs>
2구
들어가는 걸 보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.
아, 체인지업 느린 거 봐.
원볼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.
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.
휘리릭 카!
루킹 삼진.